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김형선 박사의 그 부동산 투자 연구소에서 오늘은 아주 일반적이고 상식적인, 아, 그러한 그 용어 중에, 부동산 관련 용어 중에 건폐율, 어, 그 용적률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물론 부동산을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건폐율과 용적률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이 없겠지만은, 그래도 일반 투자자들, 일반 시민들은 건폐율과 용적률에 대해서 어, 어느 정도 개념은 알고 계시겠지만, 오늘 제가 방송에서 어, 건폐율과 용적률을 정확히 설명을 드리고자 오늘 촬영을 임하게 되었습니다. 자, 우리 건축과 관련된 기사를 보면은 건폐율과 용적률이라는 용어들을 많이 보고 쉽게 접하게 되는데, 정확한 뜻을 모르시는 분들을 많은 것 같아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건폐율과 용적률을 쉽게 설명을 하면 어떤 토지에 건축을 하고자 할 때에 어느 정도의 면적으로 얼마나 높이 지을 수 있는지 기준을 정해 놓은 것이 바로 건폐율과 용적률입니다. 자, 우리 앞에 나와 있는 이 그 그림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면은, 자, 여기 건폐율이 먼저 나와 있습니다. 건폐율은 대지 면적 가운데 최대한 건축을 할 수 있는 면적을 나타내는 비율입니다. 또 이렇게 하면 또 잘 모르시는 분이 있어. 그래서 다시 설명을 드리면은 대지 면적이 백 평방미터다. 백 평방미터다. 건축 면적이 육십 평방미터다. 이렇게 나왔을 경우 이것을 나누면은 아, 백분의 육십, 아, 육십 퍼센트구나. 그러면은 우리가 건폐율 육십 퍼센트인데 대부분의 그 건폐율이 육십 퍼센트라고 하는 것은 어, 우리가 주거지역에서, 주거지역, 주거지역에서 건폐율이 육십 퍼센트가 나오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그 국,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서 용도지역에서 관리지역이 있잖아요. 계획관리냐, 생산관리냐, 보존관리냐. 계획관리는 사십 퍼센트, 보존관리와 생산관리는 이십 퍼센트. 자, 그래서 건폐율에 관련된 내용. 그래서 그림이 아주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이 땅이 대지 면적이 백 평방미터일 때에 여기다 건물을 앉힌 것이 육십 평방미터야. 아, 이럴 때는 이게 백분의 육십에서 건폐율이 육십 퍼센트구나. 자, 그러면은 어, 아주 기초적인 상식으로 해서 이만한 땅이 있을 때에, 이만한 땅이 있을 때에 여기에 나와 있는 이 건물의 면적이 많은 부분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 팔십 평방미터를. 그러면 건폐율이 팔십 퍼센트가 되거든요. 그러면 이것은 보통 상업지역에서 중심 상업지역이 한 구십 퍼센트가 나오고 일반 상업지역이 칠십 퍼센트. 어, 그래서 상업지역은 칠십에서 구십 퍼센트의 이러한 건폐율이 나오는데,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주 기본적인 내용으로 이 땅 백 평방미터에 구십 평방미터 지을 수 있는 땅이 좋겠어요? 이십 평방미터 지을 수 있는 땅이 좋겠어요? 그것도 질문이라고 하냐? 이렇게 또 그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줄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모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상업지역은 칠십에서 구십 퍼센트예요. 건폐율이. 그러니까 이 백 평방미터에 칠십에서 구십 평방미터를 지을 수 있다는 땅은 그만큼 좋은 땅이다, 아니다? 좋은 땅이다. 그래서 상업지역 땅이 좋은 땅이다. 농림지역에 있어서 이십 퍼센트다. 예를 들어서 보전관리, 생산관리 지역에서 이십 퍼센트다. 자, 그러면 이십 퍼센트 지을 수 있는 땅이 비싸겠어요? 칠십에서 구십 퍼센트 지을 수 있는 상업지역 땅이 비싸겠어요? 그런 것은 질문도 아니다. 아, 상업지역 땅이 그래서 비싼 거라는 걸 알아두시고요. 자, 여기서 건폐율이 너무 높아요. 그러면 이렇게 건폐율이 높다는 것은 오밀조밀하게 이렇게 빌딩들이라든지 아파트라든지 건물들이 많이 들어서 있는 것을 말하는 거고요. 건폐율이 너무 낮아요. 그런 것은 농림지역이라든지 생산관리, 보전관리 지역에 이렇게 이십 퍼센트만 지을 수 있는 이런 땅, 이런 것을 비교해 봤을 때 여러분들이 이제 투자할 때에 건폐율을 딱 봤을 때 아하, 건폐율이 이렇게 나와서 여기가 이렇게 땅이 비싸구나 하는 것을 유추해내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토지의 용도에 따라서 금액이 높게 혹은 낮게 책정되는 것인데, 토지 지가가 높은 곳, 바로 상업지역이잖아요. 상업지역은 일반 상업지역, 중심상업지역, 유통상업지역 뭐 이렇게 나누고 있는데, 그 이유를 잘 보면 건폐율과 용적률이 높기 때문에 건물을 높게 지을 수 있기 때문인 거죠. 비싼 것은. 반대로 농림지역과 보전지역은 건폐율과 용적률이 낮기에 상대적으로 작은 건물을 지을 수밖에 없는 것으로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싸게 책정이 되는 것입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건폐율에 대해서는 알아봤고요. 자, 그러면 이제 용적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용적률이라고 하는 것은, 자, 요만한 땅이 백 평방미터다. 백 평방미터 있을 때에 여기다 일 층, 이 층, 삼 층을 지었어. 오십 평방미터, 오십 평방미터, 오십 평방미터. 자, 여기서 하나 주의해야 될 것은 비 원이라고 돼 있어요. 이 비 원은 지하를 말하는 겁니다. 지하라든지 주차장이라든지 이런 것은요, 건축 면적에 포함되지 않는다는 것. 그래서 용적률을 계산할 때에 이 백 평방미터에 여기는 포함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일 층 오십 평방미터, 이 층 오십 평방미터, 삼 층 오십 평방미터. 그래서 일 층, 이 층, 삼 층을 합하면은 지하층은 제외합니다. 백오십 평방미터고. 대지 면적이 몇이었어요? 백 평방미터. 그러면은 요것을 나눠보면은 백오십 퍼센트가 나와. 아하, 요 땅에 대한 우리가 용적률은 백오십 퍼센트구나. 이렇게 알아두시면은 아주 편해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하나 또 아주 간단한 상식으로, 여기에서 이 그 용적률이 상업지역은 높게는 천삼백까지 나가.
그럼 천삼백 퍼센트를 지을 수가 있다는 것은 뭐냐? 그만큼 층수를 높게 지을 수 있어요. 아파트를 높게 지을 수가 있고, 우리 명동에 가면은 상가 빌딩들 높게 잘 짓죠. 좁은 땅에다가. 그만큼 건대는 용적률이 높기 때문에. 그래서 다시 한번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용적률이 높다 하는 것은 뭐예요? 그만큼 높게 건물을 지을 수 있기 때문에 상업지역이라든지 이런 데가 높게 그 용적률이 책정이 되잖아요. 그래서 용적률과 건폐율이 높은 것은 땅값이 비싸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더욱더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용적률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알아두셔야 될 것은 그 건물의 지하층, 지상에 있는 주차장, 피난 안전구역과 경사지붕 아래의 대피공간은 연면적에 들어가지 않는다는 것, 요거 참고적으로 좀 알아두시면 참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건폐율과 용적률에 나왔는데, 자, 복잡한 용도지역 체계가 나와 있어서 요것도 한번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참 좋을 것 같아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동그라미 있는 맨 일각선에 있는 내용입니다. 자, 우리 국토계획 및 이용하는 법률에서 용도지역이 네 가지가 있습니다. 자, 이쪽에 나와 있는 보존관리, 그 다음에 그 생산관리, 여기 계획관리. 이게 바로 관리지역이에요. 관리지역. 자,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농림지역이 있습니다. 농림지역. 농림지역이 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상업지역이 별도로 있는데 여기는 나와 있지 않네요. 그래서 자연환경 보존지역. 그래서 우리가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서 용도지역 네 개로 나누는데, 첫 번째 도시지역, 두 번째 여기 말하는 관리지역, 세 번째가 농, 농림지역, 네 번째가 자연환경 보존지역 이렇게 나오고, 여기에서 도시지역이 여기 있습니다. 도시지역이 여기 있어요. 도시지역에 주거지역이냐, 상업지역이냐, 공업지역이냐, 녹지지역이냐. 자, 그래서 상업지역은 일반적으로 건폐율, 용적률이 높다. 상대적으로 녹지지역은 낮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가운데에 이제 개발제한구역, 도시의 무질서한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서 박정희 대통령 때 만들어져 있던 그린벨트 개발제한구역도 한번 잘 알아두시면 여러분들이 부동산 투자를 하시면서 많은 도움이 될 걸로 사료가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건폐율과 용적률을 한번 알아봤는데, 이 건폐율과 용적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설명을 드리면은, 자, 도시지역에서 주거지역과 상업지역, 공업지역, 녹지지역으로 나온다. 근데 주거지역의 건폐율은 보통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 자, 그 다음에 용적률은 백에서 삼백 퍼센트. 자, 하나 꼭 짚고 또 넘어가야 될 것이, 어, 이것은 국계법에 의한 그런 건폐율과 용적률 말씀을 드리는 건데, 지자체별로 지방자치단체 조례에 의해서 건폐율과 용적률이 따로 정해질 수가 있으니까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잘 참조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관리지역에 있어서, 관리지역에 있어서 우리가 보통 관리지역 생산관리냐, 보존관리냐, 계획관리냐, 건폐율은 이십에서 사십, 계획관리지역이 사십 퍼센트야.
생산관리, 보존관리는 이십 퍼센트예요. 지금 건폐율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백 평방미터에 사십 평방미터 지을 수 있는 계획관리지역 땅이 좋을까? 백 평방미터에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보존관리, 생산관리가 좋을까? 그것도 질문이라고 하냐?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은 계획관리 지역은 사십 퍼센트에서 땅값이 생산관리나 보존관리보다도 월등하게 비쌀 뿐더러 우리가 용도지역별로 이 개발 행위, 이런 또 할 수 있는 행위가 계획관리는 그만큼 널리 펼쳐져 있고 생산관리, 보존관리는 계획관리에 비해서 좀 적다는 것. 그래서 사람들이 투자를 할 때에 계획관리를 선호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더욱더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농림지역입니다. 농림지역은 우리가 농업진흥구역과 농업보호구역으로 나누고 있는데, 자, 건폐율이 이십 퍼센트예요. 그 다음에 용적률은 오십에서 한 팔십 퍼센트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자연환경보존지역 건폐율이 이십 퍼센트고, 어, 농림지역과 마찬가지로 용적률은 오십에서 한 팔십 퍼센트. 이런 내용은 지방자치단체별로 조금씩은 차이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실 때에 건폐율과 용적률은 지자체 조례에서 조금씩은 다르다는 것을 머릿속에 새겨두시면은 부동산 투자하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토지 투자의 기본에 있어서 용적률과 건폐율을 똑바로 알자라는 그런 주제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건폐율, 용적률 오늘 여러분들 어느 정도 그 이해가 가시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어, 충분히 설명이 됐다고 한다면은 좋아요와 구독도 한번 눌러주시면은 저에게 많은 힘이 될 것입니다. 자, 이천십구 년도 이제 시월도 마지막 밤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시월에 마무리 남은 시간을 마무리 잘 하시고, 아, 그리고 부동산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어, 이 동영상 촬영하는 기본적인 지식과 또는 돈이 될 수 있는 물건도 소개를 하고 있으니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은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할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이천십구 년도, 자, 오늘이, 어, 시월 이십구일이네요. 어, 시월 이십구일 동영상 촬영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여러분들, 어, 부동산 투자로 해서 경제적인 부를 누릴 수 있는 여러분이 될 수 있도록 기원을 하면서 오늘 강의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